Open eye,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
안녕하세요, BBokTV의 뽁구입니다. 제가 이번에 17등, 6등, 2등을 상대하는 게임 플레이 영상을 보여드릴 건데요. 어떻게 하면 랭게임을 잘할 수 있는지 그 비법이 숨겨져 있습니다. 그 비법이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영상 보시면서 뽁구가 하는 말 귀 기울여 들으시면은 top secret 비밀 획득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함께 가보실까요? 이번 상대는 현 17등입니다. 상당히 등수가 높죠? 과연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잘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이제 제가 무승부 게임을 연달아 보여드리고 상대의 등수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지금처럼 이렇게 등수가 매우 높은 사람들은 상성이 불리하거나 자기가 질 것 같으면은 무승부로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끌고 갑니다. 결국에 이게 랭게임은 친선전이나 뭐 토너먼트 같이 추가 시간이 길지가 않기 때문에 자기가 불리하다 싶으면은 무승부를 끌고 갈 수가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하냐? 무승부를 잘 끌고 가면은 질 게임을 비기게 되고 그럼 점수가 깎이지 않습니다. 결론은 무승부를 잘 끌고 가는 사람들이 이 랭게임을 잘한다는 얘기예요. 상대가 어떻게 하면 무승부하는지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상성 제가 매우 좋거든요. 상성 매우 좋아요. 이러면서 저는 이 고두막 지으면서 러쉬 가고 도끼 던지고 이러면서 이제 무덤각 잡는 거죠. 상대 아까 이 센터에다가 박죠. 이러면서 제가 무덤을 쓰는데, 야, 고블린으로 이렇게 기가 막히게 잡아요. 제가 이렇게 통나무를 굴렸는데 별 피해를 많이 못 줬어요. 바로 통나무 굴러오는 거 보니까 대비해서 미리 카드를 내는 거예요. 저렇게 미니언을. 진짜 수비적으로 간다고 느껴지는 게 공격할 마음이 크게 없어 보였어요. 딱 하는데, 아, 자기가 상성 불리하다는 거 딱 순식간에 파악하고 내 덱 보자마자 아, 이제 얘 수비적으로 가면서 간간히 호그 찔러 넣겠구나. 역시 잘하는 사람은 달라요. 이제 반대 찌르기 하죠. 오른쪽에 제가 힘을 실으니까. 이러면 이제 제가 여기서 또 코스트를 안 쓸 수가 없어요. 상대가 무려 9코스트나 썼기 때문에 이렇게 코스트를 써버리면은 제가 공격을 갈 시간이 또 코스트를 모아야 되기 때문에 늘어납니다. 그럼 시간이 늘어나고 상대는 또 거기서 시간을 벌고 이러면서 이제 짤짤이 넣는데 이 짤짤이 무시하면서 자기 코스트 찰 때까지 기다리고 이러면서 다시 이제 순환시키고 이제서야 공격. 이러면 이제 제가 또 이걸 수비하죠. 이 공격도 사실 이기려는 공격이 아니에요. 상대는 말 그대로 비기려는 공격이에요. 제가 이제 이렇게 도끼맨으로 막을 수밖에 없게 이 왼쪽에 기사로 잽싸게 제거를 하잖아요. 제 기사를. 왜냐면 저 박격포가 빠르게 타워를 치게 해서 그러면은 제가 또 거기에 코스트 투입을 안 하면 타격을 받으니까 아레나 타워에. 이런 식으로 공격도 수비의 일환으로 공격을 합니다. 자기가 상성이 불리하다 싶으면은 바로 또 기사내서 수비하고 통나무 바로 굴리고, 그냥 이기려면은 그 코스트를 약간 공격에 할애를 해야 되는데 우선 수비하는데 코스트를 최대한 많이 할애하면서 지금처럼 이제 또 반대 찌르기를 해요. 제가 오른쪽으로 계속 공격을 가니까 왼쪽으로 이렇게 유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왼쪽으로를 제가 막는데 유닛을 쓰고 만약에 유닛이 살아남아도 왼쪽을 또 공격을 하면은 이 상대 아레나 타워 피가 반반씩 달게 되니까 시간 안에 끝내기가 힘들어요. 사실 최상위권에는 한국인 말고는 무덤을 많이 쓰는 유저가 없습니다. 거의 무덤 쓰는 유저가 거의 없어요. 진짜 한국인들만 무덤 최상위권 유저들이 존재해요. 외국에는 진짜 한 손가락에도 안 꼽힐 정도로 적어요. 그 이유가 뭐냐? 지금 이 게임처럼 상대가 작정하고 비기려고 하면 최상위권 애들은 워낙 실력이 좋기 때문에 수비가 가능해요. 수비가. 지금 보셨죠? 이렇게 좌우를 계속 흔들면서 또 호그 반대로 뛰는 거 보이죠? 이렇게 계속해서 시간을 끄는 거예요. 공격도 수비의 일환, 시간을 벌기 위한. 이러면서 이렇게 무승부를 가요. 그럼 저는 이제 조급하고 다급하니까 또 전진해서 기사 내면은 상대 기사 앞에서 잘라버리고, 야, 이 반응 속도도 엄청나니까 이렇게 무덤만 쓰면은 또 독 넣어봤자 딜이 많이 안 들어가고 통나무 바로 굴려버리고, 이게 완벽하게 무승부를 끌고 가려는 상대의 계획이에요. 호그로 또 몸빵하고, 야, 저는 이제 마지막을 노려갖고 이 토네이도로 호그를 딱 땡겨서 도끼맨이 딱 치게 해보려고 했는데 또 그 사이에 잽싸게 기사를 내요. 이렇게 무승부를 노릴 줄 알아야지 랭게임을 잘합니다. 다음 보여드릴 상대는 무려 한 자릿수 랭킹입니다. 6등이에요. 6등. 이제 상대 덱은 호그도끼 로켓 덱입니다. 상성상 제가 매우 유리해요. 그런데도 무승부가 났습니다. 제가 왜 랭게임을 잘하려면 무승부를 끌고 가야 된다고 하는지 이제 아시겠나요? 아까 그 17등이었나요? 16등 그 친구도 그렇고 이 사람도 그렇고 6, 7등이었나요? 우선 최상위권 애들은 상성이 불리하다 싶으면은 무승부를 끌고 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재능이 있어요. 실력이 있고. 그게 진짜 엄청난 거예요. 이제 시청자님들도 제가 항상 메타 파악이 중요하다 그러잖아요. 메타 파악을 해서 상대 덱을 미리 파악해 놓을 수 있으면은 내가 불리한지 유리한지 알 수 있고, 불리하다 싶으면은 무승부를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랭게임 점수 떨어질 게 안 떨어지고 유지가 되면은 결국에 점수가 올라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랭게임을 잘하는 사람은 질경기를 무승부로 끌고 가는 사람이다. BBokTV 많이 보신 형님들은 알 건데, 이제 상대 또 어떻게 하나 보세요. 바로 킹타워 깨워버리죠. 와, 이렇게 킹타워를 깨워버리면은 진짜 무덤으로서는 뭐 할 방법이 없습니다. 그냥 비길 수밖에 없어요. 이제 상대가 이렇게 초반에 잘 깨웠기 때문에 킹타워를 저도 이제 이기려고는 하는데 이기기가 쉽지 않죠. 이러면서 킹타워 바로 땡겨주고, 이게 메가미니언을 안 내주시면은 호그랑 기사가 같이 뛰어올 때 안 땡겨집니다. 이런 것도 이제 수비의 센스고, 제가 아까 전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상대가 러쉬 오는 카드를 보면은 내가 어느 정도 카드를 투입해야지 막을 수 있겠다 이런 감이 있어요. 요거는 이제 게임을 많이 하셔야지 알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사실 여기에서 이제 끝난 거예요. 상대도 저를 이길 수가 없고, 왜냐면은 저 고두막도 있고 토네이도도 있고, 반대로 저도 상대를 이기기가 힘든 게 스펠 짤짤이를 하면 이게 친선이나 토너먼트 같은 경우에는 이길 수가 있습니다. 시간이 기니까. 근데 이게 랭게임에서는 각이 안 나와요. 그 전에 게임이 끝나버려요. 이 스펠을 한 바퀴 돌리는데 진짜 빠른 순환덱 같은 경우에도 한 20초에서 30초 사이가 걸리고, 지금 제가 쓰는 것처럼 이 3.8 코스트 이상 들어가는 덱들은 무겁습니다. 무겁기 때문에 순환 한번 돌리는데 30초 이상이 걸려요. 그럼 독짤짜리를 제가 독통나무 던져봤자 492 데미지거든요. 그럼 저거를 무덤은 딜 자체가 안 들어가니까 무덤 쓰면 시간 낭비고, 이기려면은 5번, 6번을, 4번, 4번을 공격을 가야 돼요. 근데 40초? 4번? 4, 4, 160초? 160초면은 2분이 넘어가는 시간이에요. 이게 추가 시간이 짧기 때문에 끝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것도 제가 공격만 할 때 기준인 거고, 상대가 이렇게 잘하는 상대일 경우에 보셨죠? 전 게임도 그렇고 제가 오른쪽으로 공격 가니까 계속 왼쪽을 찔러요. 제가 공격 가는 방향의 반대 방향으로 찔러서 코스트를 계속 뽑아내는 거예요. 저는 이제 어쩔 수 없이 무덤을 쓴 거예요. 독짤짜리가 힘드니까 추가 시간이 1분밖에 안 돼가지고 이게 최소한 160초가 필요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제 무덤을 해서 약간 모험을 한번 노려본 거예요. 무덤 해골이 잘 소환돼갖고 딜 좀 잘 넣으면은 이거 각 한번 나오지 않을까? 그런데 이제 킹타워가 열려있으니까 역시 데미지가 안 들어가네요. 제가 랭게임을 잘하는 법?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데 진짜 이거 랭게임 잘하는 사람, 무승부 잘하는 사람이 랭게임 잘하는 거예요. 내가 불리한 상성인다? 그러면은 무승부를 끌고 간다. 그런 사람들이 잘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 어떤 유튜버도 찝어준 적 없는데 최상위 랭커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다 알고 있어요. 내가 상성 불리하면 무승부 끌고 간다. 그래야지 점수가 안 떨어지고 점수가 올라요. 그게 잘하는 거예요. 야, 이렇게 또 비겨버렸어요. 제가 이렇게 비기는 게임만 보여드리는 이유, 그리고 비기는 상대들 등수가 어마어마한 이유, 이게 랭게임의 비법이기 때문이에요.
이번 상대는 무려 세계 랭킹 2등입니다. 이제 제가 세계 랭킹 2등과 게임을 했는데요. 지금 덱을 보시면은 골렘 덱으로 세팅이 돼 있어요. 이거는 페이크고 진짜 덱은 바로 이 자이언트 덱입니다. 자이언트 bowler 광부 덱을 쓰면서 플레이를 하는데요. 과연 어떻게 플레이를 해서 세계 2등이라는 어마어마한 등수를 찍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제가 계속 이 무승부 게임을 보여드리고, 그리고 무승부 하는 상대방들 등수를 보면은 막 7등, 17등, 2등 어마어마해요. 그리고 지금 제가 시작부터 엄청 좋았어요. 바로 코스트 손해도 안 보고 상대 광부 깨워버리고, 이런데도 무승부가 납니다. 왜 그럴까요? 상대가 이렇게 불리하게 시작하면은 비기는 법을 알아요. 최상위권 애들은 비기는 법을 알아요. 이 센터에서부터 이렇게 입구 컷 하는 게 제 덱을 알고 있는 거예요. 무덤 덱인 거 알고 있으니까 아예 찌르지를 못하게 이렇게 앞에서 중앙 힘싸움이라고 하죠. 중앙 힘싸움을 하는 거예요. 이제 시청자 형님들은 보통 뒤에서만 유닛이 걸어가갖고 중앙 힘싸움 하는 경우가 별로 없는데, 자, 바로 전진자이 하죠. 전진자이도 상당히 많이들 안 하는 그 선택이거든요. 제 덱을 알고 있어서 이렇게 플레이하는 거예요. 이러면서 저는 이걸 막을 수밖에 없고 광부 짤짤이 넣고, 이거 만약에 킹타워 안 깨워져 있으면은 제가 무승부가 아니라 제가 졌을 거예요. 제가 졌을 거예요. 이러면서 이제 도끼맨 이렇게 살아 있어도 크게 딜을 넣을 수가 없는 게 상대가 제가 무덤인 거를 알고 있으니까 계속 이런 식으로 뭐라고 해야 되지? 패순환을 좀 빠르게 한다고 해야 되나? 그리고 이 전진에서 카드를 내갖고 자꾸 중앙 힘싸움을 유도한다고 해야 되나? 그런 식으로 코스트를 계속 모을 타이밍을 안 주더라고요. 이러면은 이제 저는 두 배 타이밍 가기 전까지는 사실 러쉬 자체가 가기가 힘들어요. 계속 센터에서 유닛 내는 거 보이시죠? 얼법 센터에서 내고. 이게 바로 세계 랭킹 2등의 비법이에요. 내가 불리하다? 상성 밀린다? 그러면은 무승부 끌고 가는 거예요. 이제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저도 아직 이 황금 브라자 덱이 어떤 덱이 상성이 좋고 나쁜지 자세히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자이언트 덱 상대로 은근히 <laughs> 승률이 비기는 경우도 많고 가끔 질 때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이언트 덱이 상성 같은데 이제 두 배 타이밍 되자마자 제가 러쉬를 가죠. 상대 독으로 수비를 해요. 무덤 상대법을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이 덱을 예전에도 한번 설명할 때 고두막에다가 스펠을 쓰면은 게임이 터지고 제가 이길 수 있다 그랬는데, 최상위권들은 덱 상대법도 다 알고 이겨야 될지 질지도 판단을 하고 독을 한 번도 안 쓰다가 계속 중앙 힘싸움을 하다 이 고두막에 무덤 딱 안 쓰고 무덤 딱 들어가니까 거기에 수비에다 써요. 이런 식으로 이제 수비만 하는 거예요. 제가 또 무덤 쓰면은 독을 수비에다 쓰고 이게 바로 랭게임에서 잘하는 비법, 최고 등수 유지하는 비법이에요. 와, 이렇게 해버리면은 제가 이제 러쉬 갈 수 있는 방법이, 랭게임은 시간이 짧다 그랬잖아요. 추가 시간 1분. 딜이 들어가긴 들어가요. 해골이 나와갖고 한 대 톡 치는 경우도 있고 두 번 톡 치는 경우도 있고, 그럼 100 데미지, 200 데미지 들어갈 때도 있고, 독 데미지 352 들어갈 때도 있고, 그러면은 타워피 야금야금 갉아먹어져요. 하지만 그 한 사이클 돌리는데 30초에서 40초, 보통 40초 걸려요. 40초. 40초 걸리면은 그것도 이제 그 순수하게 40초 걸리는 게 아니고 지금처럼 앞지르기 수비한 다음에 남은 유닛으로 하면은 저도 수비를 해야 되니까 더 늘어나요. 독 안 쓰고 이런 식으로 또 찔러 넣기. 저는 막아야 되고, 무덤 쓰면은 그때 패순환 잽싸게 시켜갖고 또 독으로 수비. 이게 바로 비법이에요. 랭게임에서 점수 올리는 비법. 최상위권 애들은 이런 식으로 전진해서 중앙 힘싸움 유도하고 무덤각 안 주고 불리하다 싶으면은 무승부 끌고 가고 이렇게 합니다. 야, 이거 어떻게든 내가 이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하시는 형님들이 있는데, 상성 항상 하는 말이 있어요. 상성 게임이라고. 클래시 로얄은 상성이 밀리면은 그거 이기려고 하잖아요. 그럼 져요. 그러니까 이 최상위권들의 공통점, 상대 덱 파악을 잘한다, 내가 밀리는 것 같다, 그럼 그걸 무승부로 끌고 가는 능력이 있다. 바로 이게 비법입니다. 야, 이거 진짜 비법이고 제가 형님들한테 진짜 드리는 이번 크리스마스 선물입니다. 정말 엄청난 비법이에요. 이렇게 뽁구가 이 랭게임을 잘하는 비법, 정말 이거는 엄청난 top secret인데요. 이 비법을 형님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아마 많은 도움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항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 버튼과 알람 활성화, 그리고 주위 분들에게 BBokTV 많이 많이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뽁TV의 뽁구였습니다. 안녕!